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경기도 하남시에 살고 있는 66세 여성분의 사연입니다. 이분은 몸도 정신도 아주 건강하신 분인데요. 그리고 또 열심히 살아온 분입니다. 요즘 가끔 배우자를 만나시려고 하시는 분들 중에 너무 이상이 높은 분들이 가끔 계시는데요. 예, 머릿속으로 완벽한 사람을 이렇게 그려놓고 그 기준에서 조금이라도 미달이 되면은 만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. 얼마 전에 어떤 여성분 한 분이 제가 사람을 소개해서 남자분을 한 분 만나셨는데요. 이 남성분에 대한 모든 조건이라든지 외모라든지 환경이라든지 능력이라든지 다 마음에 드는데 그 남성분 측에 자녀가 몇 명 있다라는 것을 이유로 들어서 예, 더 이상 못 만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지만 저는 세상이 완벽한 사람, 모든 것을 내 이상에 완벽하게 부합하는 사람은 저는 세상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 예, 오늘 이 여성분은 한 50% 정도만 맞으면은 나머지 50%는 살아가면서 예, 채워가면서 이렇게 살고 싶다. 아주 소박한 꿈을 가지고 계신 그런 여성인데요. 또 굉장히 동안이십니다. 제가 이 사진상으로 보기는 했지만 사진상의 모습과 또 실제 나이와 잘 매치가 안 돼서 상당히 놀랐습니다. 한 15년 정도 동안으로 본다고 그럽니다. 또 162에 한 60kg 정도 되는 예, 몸도 마음도 아주 건강한 여성인데요. 지금부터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어디 살고 계세요?
아, 지금은 서울 부근 경기도 하남시에 살고 있어요.
연세가 얼마나 됐어요?
<laughs> 연세가 많이 됐어요. 예, 외모는 동안인데 나이는 좀 있어요.
예. 얘기해 보세요. 그러니까.
58년생이에요.
그러면 67세시네.
아니에요. 아직까지 66이에요. <laughs> 네.
아, 그래요. 사별했어요? 이혼했어요?
아, 저는 한 25년 전에 이혼했습니다.
자녀는 몇 남매 있어요?
아들들인데 다 출가했습니다.
그러면 혼자 살고 계세요?
네.
아파트에 살고 계세요?
네.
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?
아, 저는 외식업 종류로 오래 하다가 코로나 때 힘들어가지고 좀 그만두고 뭐 전원생활 좀 하려고 했는데 혼자서는 좀 또 텃세 같은 것도 있고 무섭고 이래가지고 관리를 못할 것 같아서 지금 망설이고 있어요.
예. 예.
아, 전원 생활을 준비하고 계시는데, 아, 그, 함께 할 배우자가 필요하다.
네.
이 말씀이시네요.
예, 그것도 그렇고 또 인제 뭐 여유 있으면은 좋은 네 마음 맞는 분 만나 가지고 여행이나 이렇게 좀 뭐 남은 인생 즐겁게 살고 싶어요.
음. 아, 그래요.
네.
음. 그럼 지금은 일을 안 하세요, 선생님?
예, 지금은 잠깐 휴직 기간이에요.
아, 휴식 기간이에요.
예예.
그, 앞으로 무슨 일을 할 계획을 또 가지고 있어요?
글쎄요. 저 혼자 있다면 아직까지 노동력도 있고 조금 더 한 10 년은 또 움직여서 일할 용기는 있어요.
예.
근데 애들 키운다고 너무 막 일을 많이 해 가지고 인제 사실은 일이 하기 싫어 가지고.
예. 아, 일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.
네.
어,
사람들한테도 시달리고 직원들한테도 뭐 힘들고 이래 가지고 좋은 분이 혹시 좋은 분이 계시면 저와 함께 뜻이 맞고 좋은 분이 계시면 친구처럼 애인처럼 어 노후 생활 좀 아름답게 멋지게 좀 보내고 싶어요.
예, 예, 예. 그 선생님은 뭐 친구처럼 만나실 사람을 찾는 거예요? 아니면 재혼까지 생각을 하세요?
예. 그렇게 지내다가 재혼까지도 가야죠.
아, 재혼까지도 가야,
예. 만나자마자 재혼하는 거는 좀 그렇고요. <laughs>
예, 그거는 뭐 있을 수가 없지.
네네네.
선생님 지금 키가 어떻게 되세요?
162 요.
아, 키가 좀 크신 편이네.
예. 뭐 크지도 않고 그냥 보통이에요.
옛날에 저기 미스 코리아 해도 될 것 같은 그런 저기 그 체격이시던데
<laughs> 감사합니다. 예쁘게 봐 주셔서.
사진 보니까.
아유, 감사합니다. 노래를 좋아해서 노래를 좀 좋아했죠.
아, 노래를 뭐 가수가 되고 싶은 그런 생각을 하신 적도 있어요?
네. 네네.
<laughs>
몸무게는 좀 통통한 편 60 킬로 정도.
아, 그래요.
예.
좀 동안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으시죠?
네. 한 15년 정도 아래로 봐요.
아, 내 사진 보고 깜짝 놀랐다.
아, 지금 현재 모습 그대로예요.
아, 그런데 너무 동안이라 가지고, 아, 정말, 예.
제가 학교 다닐 때도 그랬고 사회에서도 그랬고 운동을 안 놓치고 했거든요.
아, 그 관리를 하셨네, 보니까. 그럼 어떤 사람을 찾으세요, 선생님?
아, 글쎄요. 제가 뭐 제가 찾는다고 해서 그분 딱 맞는 분이 계시리라고는 않고요.
뭐, 그래도 한번 얘기해 보세요.
<clears throat> 아, 쪼끔 일단은 기본기가 좀 있어야 되겠고요.
예,
안정적인 생활하시고 그다음에 인제 저도 뭐 100% 기댈 거는 아니고요. 저도 저 먹을 거는 있고요.
예, 예.
그냥 좀 이렇게 좀 좋은 분 만나면 알아가면서 서로 좀 알아가면서 교제를 하면서 나중에 인제 좀 재혼까지 생각하고 있는 중이에요.
예. 예, 그러니까 뭐 경제적으로 좀 안정이 돼 있는 분을 찾으신다 이 말씀이시네.
예.
뭐 다른 조건은 없어요?
다른 조건은 좀 인생의 멋을 아시는 분. <laughs> 그러고 좀 진실하신 분.
아. <laughs> 아, 그래요.
네.
나이는 몇 살까지 괜찮아요?
나이는 플러스 마이너스 위아래로 한 2-3 살까지 정도? <laughs> 아 그럼 좋죠.
아, 연하도 괜찮네 그러면은. <laughs> 그래.
<laughs>
예. 근데 선생님, 그 뭐 종교 같은 거 있어요, 종교?
네. 저는 원래는 천주교였어요.
아, 천주교.
네네.
그 남자분 종교가 상관이 있어요?
아 그럼 상관없어요. 제가 뭐 좋은 분이 계시면 거의 좀 맞추는 스타일이에요.
예. 예. 아, 종교도 바꿀 수가 있네.
네.
<laughs> 종교 그런 거 쉽게 바꾸는 게 아닙니다, 선생님.
아니 종교는 자기가 사람이 편하려고 내가 마음에 좀 안정을 얻으려고 하는 종교기 때문에
예, 예. 그거는 뭐 이제
뭐 굳이 고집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.
그래요. 개인마다.
특별한 뭐 이상한 종교 아닌 다음에는.
예.
네.
선생님 저기 혈액형이 뭐예요?
저는 O형이에요.
아, O형 같다, 저기 성격이.
예?
성격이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O형 같다고.
아 그렇죠. <laughs>
예. O형은 뭐라고 하는 줄 알아요?
뭐래요?
단무지라 그래요, 단무지. 단순하고 무식하고 지랄 같다네요.
<laughs> 아 예.
아, O형이시구나.
그리고 저는 인제 강남에서 사업을 뭐 나름대로 오래 하다 보니까 직원들도 그러고 많은 손님들을 대하잖아요.
예. 예. 그래요. 예.
여러 다양한 손님들을 대하잖아요.
예.
그래서 그때는 제가 인제 일찍 혼자 이혼해 가지고 애들 밑에 뒷바라지하느라 막 이런 거 저런 거 참고 용기 있고 막 억지로 엄마는 강하잖아요.
예. 예.
그래서 눈물도 흘리고 막 이렇게 해 가지고 젊은 시절을 다 애들 밑에 보냈어요.
예.
그랬는데 한번 생각해 봤어요, 제 혼자서.
예.
만약에 저한테 맞추고 저도 또 맞추고 좋은 분이 계시면 제가 좋은 한 사람을 위해서 제가 뭐 몇백 명한테도 친절하게 서비스도 하고 하는데 '그 한 분을 못 맞추겠나.'
예. 아, 그래요. 예.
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
야, 참 진짜 그 감동적인 얘기다, 진짜.
<laughs> 예.
우리가 저기 장사할 때는 그죠? 사회생활 하려고 수많은 사람한테 이 저기 비위도 맞추고 친절하게 대하고 그렇게 했는데 왜 내 사랑하는 한 사람에게 그렇게 못하겠어요.
네. 네.
그죠? 그 말씀이잖아요.
맞습니다.
그죠?
예. 네.
아, 그래요. 나는 저기 예.
그래서 저는 좀 뭐 어느 정도 한 40-50%만 맞으면 나머지는 맞춰가는 주의거든요, 맞춰서.
아, 그래.
그래서 저를 좀 사랑해 주고 좋아해 주면 저도 그분을 위해서 다 맞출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.
아, 그래요.
네. 제가 받으려고만 하는 사람 아니에요.
너무 그러니까.
네네.
선생님은 제가 이래 저기 말씀을 들어보니까 예, 이 어느 정도 그죠?
네.
완벽한 사람은 없으니까 예, 한 50% 정도는 50% 정도 맞으면은 나머지는 채워가겠다.
네. 아유, 저도 부족한데요. 나머지는 서로 만들어 가는 거라고 생각해요.
아, 예. 정말 바람직한 그런 이 마음을 갖고 계시네요.
네. 아, 감사합니다.
네. 선생님, 제가 꼭 선생님이 바라는 뭐 100% 그런 사람은 없지만 그래도 좀 비슷한 사람을 한번 찾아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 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
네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십시오.